일본 음악이 예전만 못하긴 하지. 일본 음악 시장도 그렇고. 예전엔 보아 선배님으로 시작해서 많은 아이돌들이 일본으로 진출을 해서 오리콘 차트에 오르고 일본 투어를 돌았던 게 엄청난 자랑이고 대단한 일이었지만 지금은 일본보다는 미국으로, 세계로 월드 투어도 돌고 아주 난리가 났잖아. 뭐 내가 일조한 건 1도 없는데도 한국 음악이 세계에서 사랑받는 건 너무 반갑고 국뽕이 차오르곤 하지. 다만 국뽕이 차오르는 음악들은 아이돌 음악이고 내가 하는 음악 터전인 곡과는 다른 문제라고 생각해. 그리고 조금은 위기의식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건 근래 밴드 음악들이 확실히 유행하는 시기고 아이돌 역시 밴드 컨셉이 나오며 아이돌 밴드 역시 각 회사마다 제작을 시작하셨고 밴드 편곡 등등의 곡들도 나오고 있지. 근래 친구들이 판매한 곡들 중에도 밴드 편성의 곡들이 팔리고 있기도 하고 아직은 밴드라는 카테고리에 있어서는 일본에 비해 아직까지 뒤처진 게 사실이니까 오늘은 밴드에 관해서 조금 말해보려고. 오늘 말할 밴드의 회생 방안은 트렌드에 민감하지 말자랑 팔 곳을 만들자, 정부의 지원이 필요하다, 부끄러워하지 말자 인데 하나씩 말해보면 우리나라는 트렌드에 굉장히 민감하고 그리고 엄청 빨리 배우는 것 같아. 이게 장점이기도 하지만 단점이기도 한 게 한 팀에 잘 되는 사람이 생기면 그것을 엄청 따라가는 것 같아. 음악색이든 보컬의 음색까지도. 2015년 언저리에 홍대에는 300개의 혁오 밴드 짭이 있었고 2020년 내외에는 300개의 잔나비가, 지금은 300개의 웨이브 투어스가 있지. 얼마 전에 엄청 웃긴 쇼츠를 봤는데 공감도 엄청 했어.
약간 좀 뭉글뭉글한 소리 있죠?
아, 시간을 멈춘 채.
진짜 포인트를 엄청 잘 잡으신 것 같아. 요새는 진짜 이런 밴드만 몇백 개 있는 것 같아. 제일 중요한 건 내가 하던 음악이 뭔지 본인의 근본이 중요하다고 생각해. 내가 하던, 내가 좋아하는 음악이 섞여야 그게 더 잘 될 만한 포인트가 되기도 하고 행복하지 않을까 생각해. 모두 각자 본인에게 어울리는 음악을 찾으면 그만큼 다양한 음악이 늘어나겠지? 일본은 확실히 어느 정도의 일본의 색을 유지하면서 정말 다양한 종류의 밴드들이 많잖아. 우리도 유행 따라 만들기보단 본질적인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쫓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 개 멋있는 것을 보며 그래 저게 내 본질이지 느끼는 것과는 살짝 다른 느낌이라 생각해. 어릴 적부터 좋아하는 음악, 내가 공부한 음악, 그 접점을 찾는다면 그게 내 originality가 될 거라 믿고. 팔 곳을 만들자라는 건 지금은 우리나라의 음악을 팔 곳이 덜하거든. 일본 같은 경우는 애니 강대국이고 독립적인 게임도 많다 보니 거기서 유명한 음악이나 밴드가 많이 나오지. 우리는 K-드라마, 웹드라마, 웹툰 OST 등 우리의 장점을 가진 플랫폼이 있으니 그곳들을 통해 내 음악을 알리는 행위를 도전해봤으면 좋겠어. 현실적인 첫 번째 방법은 메일을 보내는 것이 뭐 퍼블리싱을 가입을 해서 리드에 맞춰 음악을 보내는 방법도 있고, 뭐 실제로 발매했던 노래가 OST로 재발매되는 것도 심심치 않게 보이니까 발매한 노래를 발매한 거긴 한데 보낸다 정도로 계속 보내는 게 현실적이라면 현실적인 방법이겠네. OST에 관해선 나중에 상세하게 다뤄볼게. 이 밖에도 게임, 웹툰, 웹드라마 등 음악이 필요한 곳들이 많으니 처음엔 가격을 생각하지 말고 던져보는 게 나를 알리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 정부 지원 얘기는 인구 때문이지 뭐. 일본에 비해 절대적인 인구가 딸리고 그리고 관객층이 작아서인지 공연이 잘 안 돼. 우리나라엔 관객이라고 불리우는 공연을 즐기는 고객들은 숫자가 너무 작거든.
그리고 그 관객들이 매주 공연을 본다 해도 한 달에 8회야. 그리고 평균가 66,000원을 잡으면 52만 8천원이야. 취미에 이 정도 쓰는 분은 극소수일 거고 몇 번 안 되는 공연은 나라도 나보다 에스파 보고 웨이브 투어스 보지 어디에 듣보잡인 나를 봐달라고 요구할 수는 없는 일이지. 그 관객들을 내가 데려와야 하는 게 진짜 어려워. 그리고 내가 500석 내에 팔 때를 생각해보면 보러 오셨던 분들이 또 오시는 거더라고. 그래서 매 공연 무언가 다른 걸 생각해야 됐었고 어느 정도 팔기 시작한 분들은 어느 정도 히트곡이 있다는 건데 히트곡을 제외한 곡 구성, 편곡, 멘트 등을 계속 생각해야 다음 공연도 같은 관객을 유지할 수 있어. 신곡과 소통할 것들, 히트곡 이렇게는 필요한 거지. 신규 유입이 더는 없으니까. 반면 일본은 한번 체감했던 건 오사카의 브론즈였나 하는 클럽이 있어. 한국으로 치면 롤링홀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아는 형이 말해줬는데 기획 공연인 그냥 신인 세 팀 공연이고 화요일인가 수요일이었는데 매진이 나서 못 들어갔거든. 이건 실력 등의 여부와 관심도와 관계없이 그냥 절대적 인구가 작아서 그런 거겠지? 난 그래서 정부 지원이 여기에 예산 편성이 많이 되면 좋겠어. 전에도 말했듯 밴드는 제작 기피 대상이고 공연할 장소도 많이 없고 공연을 해도 밴드들의 수입이 사실상 0에 수렴하다 보니 세계로 알릴 가능성이 높은 밴드들이 포기하게 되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보게 되거든. 국악 같은 우리 전통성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밴드도 우리나라를 알릴 국위선양을 할 수 있는 중요한 시장이 될 수 있어. 성공 사례도 많이 존재하게 됐고 난 싱어송라이터 계열이라 못 따먹는 사업이라 자폭이겠지만 콘진원의 지원 사업들은 나같이 혼자 하는 애들보단 밴드 단위가 할 수 있는 무언가들을 지원해줄 수 있는 금액들을 더 편성해줘야 된다고 생각해. 홍보 아닌 홍보를 하면 나는 지원 사업에 꽤 선정되어 봤으니 관심 있는 밴드들은 나랑 같이 지원해서 당첨되면 괜찮은 공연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으니 회사가 없는 밴드분들은 더보기란에 메일 부탁드리고 서로 윈윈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봅시다. 물론 지원 사업 기간이 되면 나도 내 사업자로 내 걸 도전할 거니 이걸 안 할 만큼 음악이 매력적이어야겠지? 마지막으로 부끄럽지 말라는 건 우리나라 종특이 대부분 겸손이 있거든. 그리고 음악마저 등수로 계속 평가받는 문화가 계속 지속되다 보니 실력에 예민하고 비교를 엄청 해. 너무너무 잘하는 친구들 종류가 본인의 실력을 누군가와 비교하면 아직 멀었어 라는 친구들과 본인이 이미 프로니까 돈을 받지 않으면 일하지 않겠다로 양분되더라고. 전자는 비교는 관두고 도전해보라는 마인드와 후자는 돈을 못 벌어도 좋다라는 마인드가 조금은 필요하다고 생각해. 이것은 매 영상 말하는 메타인지가 조금 필요로 하고 진짜 모르겠으면 많은 곳에 물어보고, 그리고 요새는 합주도 인터넷으로 하더라고. 오래전이긴 하지만 검정치마님들도 예전 윤도현 러브레터에 출연하셔서 스카이프로 합주를 했었다 했었고, 딕펑스님들도 그 조매력님의 컨텐츠로 하시는 야마 싱크룸 이걸로 합주 자주 한다고 하더라고. 시간도 노동력도 이전보다는 많이 줄어든 상태인 거지. 그래서 밴드가 돈만 쓰는 일을 줄일 수 있는 시대기도 해. 이건 나에게도 고칠 점이기도 해. 라기보단 난 진짜 시간이 없더라고. 늙은이 진짜 시간이 엄청 빨리 가. 마흔까지 6개월 남았어. 좆됐다. 아무튼 우리나라에 엄청난 플레이어가 많은데 그런 친구들이 용기 있게 많이 유튜브하고 방송국에서 그거 보고 슈퍼밴드 3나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오늘은 밴드 시장에 대해 얘기를 해보았는데 어느 컨텐츠를 막론하고 정답은 없으니 각자의 생각을 남겨주길 바라고 구독, 좋아요로 나에게 명분을 만들어주시면 많은 좋은 밴드 인터뷰도 진행할 수 있으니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할게. 연락이 닿는 친구들은 엄청 많은데 4천짜리 채널에 출연해달라기엔 서로 윈윈이 되지 않아서 못 부르거든. 그러니 많은 밴드들의 곡에 대한 생각, 브랜드에 대한 생각, 음악에 대한 뒷얘기 등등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명분을 만들어주시길 바라며 다들 행복하게 음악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